차익 매도가 나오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 거는 사실상 오늘 아침에도 자, 안녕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이차전지 다음은 입니다.
네. 네.
원장님, 근데 이차전지가 뭐 끝난 것은 아니지만 다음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오늘 시작과 동시에 어, 큰 폭으로 시작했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중에 에코프로가 어, 장중 어, 급등을 내다가 음봉을 내면서 그에 관련돼 있는 이차전지 소재가 오늘 깊은 음봉을 좀 맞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옥석이 어느 정도 가려지겠죠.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 위에 있냐 이탈하냐에 따라 가지고 내일 어, 다시 한번 더 오일선 안착시키냐 아니면 오일선에서 다시 이탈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종목의 힘이 조금씩 약해질 수 있다. 어, 매수의 강도가 다해간다라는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되고, 특히나 오늘 오전장에도 계속 설명드렸던 에코프로는 어, 과거의 테마하고는 전혀 틀린 모습입니다. 어, 요 근래의 테마 중에서는 자, 어, 챗 지피티, 에이아이, 로봇 테마가 있었죠. 그 테마들은 공통점은 value보다도 미래 가치, 다시 말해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테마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상승률이 둔해지는 자리에서부터 단봉의 음봉으로 역배열로 꾸준히 내려오다가 이십일선 이탈하는 모습을 모두 다 보이다 보니까 dead close 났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를 보게 되면 양선의 도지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과도하게 올랐다라는 것도 있지만 올라온 이유가 자, 미래 가치 성장뿐만 아니라 value까지도 따라오다 보니까 장중 시가총액 이십조, 지금 현재 찍고 있는 열두 시 반 지금 십구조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래 가치, 다시 말해서 미래 성장 가치 value 따라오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도 어, 와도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일단은 어, 단기적 상승 모멘텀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도 오늘 어, 차익 매도가 나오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지수는 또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 현 지수가 올라가는 어, 포지션에서는 이차전지, 어, 이차전지 소재, 장비, 부품에서 이 대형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섹터는 사실상 오늘 뒤따라서 올라가는 차량 경량화, 출산, 다른 테마가 아니라 바이오죠. 사실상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 현상에서 이제 이차전지 이 소재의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사실상 바이오입니다. 아, 전기전자 반도체도 오늘 좋았죠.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엔비디아가 급등함으로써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라가는 동시에 아침과 시작과 동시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한 소부장 종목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나 뒷심이 없죠. 지금 밀리고 있고 오히려 더 뒷심을 받아줄 수 있는 섹터는 바이오, 셀트리온 삼형제가 오늘 급등을 좀 나오고 있고 그에 관련돼 있는 바이오 업종 종목들이 지금 현재 돌아가면서 순환매로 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차전지 소재를 받아줄 수 있는 그 물량의 순환에서 받을 수 있는 건 반도체와 바이오입니다. 그런데 이차전지 소재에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탄력을 보였던 물량들이 사실상 여의도 큰손들은 자, 반도체보다도 오히려 더 바이오를 좀 더 좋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오전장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바이오로 오히려 더 물량이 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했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이 올라가고 바이오가 뒷심을 보이면서 특정 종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에 관련돼 있는 바이오 뉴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지난해 연구개발 부분에 대한 투자를 대폭 늘렸다는 기사였습니다. 자, 사월 십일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의 각사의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제약바이오 알앤디 부분의 투자 상위 오 개사의 지난해 총 지출액은 자, 일조 삼천칠백십사억 원으로 자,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지난해 알앤디 부분에 사천백이십삼억의 투자에 가장 많은 비용을 썼고요. 이 기간 회사 매출은 이조 삼천억에 십팔 퍼센트 해당이 됩니다. 자, 서정진 회장님 같은 경우에 지난달 이십구일 온라인 기자간담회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자, 회사 매출 구조의 바이오시밀러 육십 퍼센트, 신약 사십 퍼센트 정했으며 파이프라인을 늘리며 알앤디 비용이 늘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알앤디 투자 강화를 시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된다면 지금 현재 구간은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 최대 저점을 지나고 있는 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별도로 영상을 찍고 있고 이 여러분들에게 이 주 전부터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라고 이야기 드리는 게 사실상 이차전지 소재의 물량이 그대로 옮겨갈 수밖에 없는 섹터는 바이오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를 자칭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 저점을 잡기 위해서 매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라이브 수익 인증, 오늘도 우리 실전 투자에는 수익이 엄청 많습니다. 수익 인증 보시죠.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셀트리온 영상 추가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에서 오늘 같은 이 자, 돌발 사항이 발생했을 때 장중에 매일매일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실전투자연구원 찾아주시길 바라면서요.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